아, 여러분, 우리 어제 그 윤석열과 김건희가 일본을 방문했죠. 아, 그런데 참, 난 도대체가 윤석열하고 김건희 하는 행동을 보면, 어? 동네 소꿉장, 어, 소꿉장놀이 하는 것도 아니고, 아니, 어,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국가 원수로서 일본을 방문하는데, 그 저기 우리 어 저기 우리나라 그 성남 서울공항 거기에서는 뭐 저기 뭐 국힘당 요원들 뭐 엄청 나가서 굽신굽신 대면서 어 인사받고 그리고 나갔어요. 일본 공항에 도착했는데 차관 부부가 나오고 대사관 부부가 나오고 어 그리고 나머지는 어 대한민국에 가, 가, 어, 대한민국에서 간 그 요원들, 어, 뭐 경호원, 장관급, 뭐 이, 이런 것들만 이제 어? 득을 댔다는 거죠. 그렇죠. 왜냐면은 기시다는 윤석열 꼼수를 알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대접 안 해도 너는 일본에다가 어? 네 스스로가 할 거야. 이걸 알고 있거든요. 어제 얘기했듯이 지금 윤석열은 기시다하고 친해진 거를 바이든한테 보여줘야만 바이든이 어? 초청을 해요, 미국에. 바이든도 지금 한국에 주는 게 없거든요. 지난번에도 받기만 했죠. 그런데 윤석열은 지금 그 우리가 생각할 때 한 칠십 년대, 팔십 년대 그 생각을 갖고 있는 거, 거기에 멈춰 있는 것 같아요. 미국, 미국은 세계 강국, 일본도 선진국, 어, 그래서 나는 저 사람들하고 친해져야, 친해져야 돼 하는 그런 그 아주 그 강박관념? 그런데 지금 절대 그렇지 않거든요. 그동안에 우리는 지금 그 지난번 뭐 문재인 대통령도 막 뭐 잘 알지도 못하면서 욕하는 사람들 많은데, 국내 정치에서는 어, 이낙연 총리 체제로 해서 그냥 맡겨버리다 보니 사실은 국내 정치는 망가졌죠. 어, 뭐 지금 윤석열 하는 것보다야 백 번 낫지만은, 어, 그래도 깨어있는 국민들 생각에 너무나 못 미쳤죠. 그러나, 어, 그 코로나 이후에, 코로나 이전에 물론 이제 전 정권의 박근혜하고 이명박이가 세계에서 인정받지 못하는 그 대통령이었어요. 박근혜는 바보 대통령, 이명박은 사기꾼 대통령으로 세계에서 저런 게 무슨 한, 한국의 대통령, 국민을 대표하는 대통령이라고 이런 인지도를 남겼거든요. 그러니까 문재인도 뭐 너도 뭐 그렇겠지. 처음엔 이런 분위기였죠. 근데 나중에는 문재인이가 지킬 거 다 지켜가면서 어, 우리 국익을 위해서 일을 하고 그 이런 걸 보면서 미국도 이제 그 조심하기 시작했죠. 그래서 마지막에는 정말 대한민국 정치, 정치가 어떻게 돌아가느냐에 따라서 바이든도, 저기 트럼프나 바이든도 어, 가기 시작했고, 어, 한국이 어떻게 돌아가지? 그래서 어, 그거 눈치 보면서 하기도 했고, 또 일본은 어떻게 했어요? 일본은 우리 한국 깔보고, 응? 그 징용 피해자 그 일본 기업이 어 저기 보상해줌이 맞다고 대법원에서 판결 나왔잖아요. 그러니까는 일본에서 그 경제보복을 했잖아요. 무역, 무역보복. 그 아주 그 중요 부품 그 수출하지 않는 거 한국으로 그걸 했잖아요. 그때 문재인이가 뭐랬죠? 우리는 일본에 두 번 다시 지지 않는다. 한, 한 번으로서 족하다. 진 거는. 그러면서 경제보복 두려워하지 않는다. 그래갖고 자체 개발 들어갔잖아요. 자체 개발해서 성공을 했죠. 자체 개발 들어서 성공했고, 또 제삼 국, 어, 또 다자외교 통해서 어, 다른 데서 이제 수입도 하고 이제 이렇게 하면서 아주 국난을 극복하고 경제도 일본보다 월등했고, 일본 빚 많거든요 지금.
거의 경제가 지금 막 무너지고 있는 수, 수순이에요. 그 경제도 우리가 어, 뛰어올랐고, 그 다음에 어, 그 산업도 어, 어, 지금 일본이 우리나라 그 아이티, 아이티 쪽에 아주 그 한국이 우수하다는 거 알고, 어, 알고 있고 지금 유학생, 한국 유학생 유치하려고 막 그, 그런 계획도 있는 상태에서 이 머저리가, 머저리가, 어? 국익을 따지는 게 아니고 무조건 나는 그 지금 지지율이, 어, 지지율을 끌어올려야 되니 일본과 친해져, 친해졌고, 친해지고 미국과 친해진, 친해져야 된다. 이것만 가지고 그저 막 그, 어, 굴종 외교를 하니까 바이든은 저 저기 뭐야 어, 한국의 트럼프 윤석열은 그냥 놔둬도 어, 자동으로 따라올 놈이고, 어? 기시다도 아이고 뭐, 응? 미국, 미국, 미국이 최고로 아는 인간이니까, 어, 미국은 이제 문재인 가고 나니까, 어, 미국이 기시다한테 왔거든요. 어? 그러니까는, 어, 아주 우스운 거죠. 그 어저께 공항에서도 푸대접 받았죠. 그리고 이제 그, 어, 공간에 가서 태극기 나오는데 경례를 안 해요. 경례. 응? 경례를 안 하는 거예요. 세상 천지에 애국가 나오는 앞에서 애국기 나오고 애국가 나오고 태극기 앞에서 경례하지 않는 대통령은 전 세계에서 유일하게 윤 트럼프일 겁니다. 그런 머저리가 세상 천지에 어디 있냐고요. 정말 윤석열 찍은 윤석열 찍은 국민들이 정말 대한민국 책임져야 돼요. 지금 뉴스에는 나오지, 대, 어, 이 지금 그 대한민국 언론에 나오지 않았대요.
요금 이천팔백 원이 결제되었습니다.
근데 일본 언론엔 나왔대요. 어저께 저녁에 불고기 저녁에 불고기 먹고 또 이 차로 돈가스 먹으러 이 차로 나갔다는 거죠. 돈가스인지 하이라스, 하이라이스인지. 그, 그, 그 싼티 싼티. 아니, 우리 같은 자영업자들도 거래처 가서 그런 푸대접 받을 것 같으면 안 가요. 안 가, 안 가, 안 가. 어? 가면 대접받을 것 같으면 가지. 안 갑니다. 그런데 어저께 그래서 그러니 멧돼지 별명도 맞아요. 불고기 먹고 돈가스 먹으러 이 차를 가고 거기에서 뭐 술, 술 퍼먹겠죠 또. 어? 술은 말술이라니까. 말술 먹고 어? 지각하는 게 허다하지 않습니까? 지각하는 주제에 청와대 들어가서, 응? 청와대 들어가서 어, 거기서 살면서 바로 어, 오 분 거리에 있는데 출근하고 그러면 좀 좋아요? 허구한 날 지각이고 그때 그 대선 때도요. 아이고, 지지자들 앉혀놓고 어? 한 시간 사십 분, 한 시간 지각하고 사십 분 지각하는 건 아주 보통이에요. 그래갖고 난리 났었잖아요. 강릉에서. 어? 지각한 주제에 와서 사진만 턱 찍고서는 갑니다 하고 가는 그런 후보는 보길 처음 봤다 그러면서 사진 찍으러 왔느냐고 난리 났었잖아요. 그러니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 김건희 말 맞다나 바보예요. 잘 속는다잖아요. 그런데 그러더라고요. 어저께 나는 그게 걱정이 됐던 거죠. 술 퍼먹고 횡설수설, 어? 횡설수설하다가 그래 내가 독도까지 줄게 이럴까봐 고민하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 국내 언론에서는 말이 안 나오는데 일본에서는 언론에 나왔대요. 이 차 자리에서 독도가 언급이 됐다는 거예요. 그 나는 아, 물론 이제 제, 어? 추론입니다. 추론인데 지금 이제 그 무역보복한 거를 언제 일본이 풀어달라고 했어요. 그런데 윤석열이가 먼저 풀어준다 그랬어요.
응? 그 무역보복 했을 때 그때 그 문재인이가 뭘 저기를 했냐면 어, 그 저기 북한에서 무인기가 온다든지 미사일이 쏜다든지 이런 거를 어, 직접 일본이 볼 수가 없대요. 꼭 한국이 알려줘야만 알 수 있다는 거죠. 지금 그 위치적으로 그렇게 돼 있다는 거예요. 그거를 어, 그동안에는 이제 그 한국에서 일본에 알려주고 알려주고 이랬는데 이랬는데 문재인이가 그거 막았잖아요. 니네 우리한테 무, 무역 보복했어? 어, 우리 이거 국방 안보 또 통보 안 해줘. 연락 안 해줘. 연락 끊겠어. 그 끊었잖아요. 그런데 예, 윤 트럼프 얘가 그거 해제하고 무역 그거 저기 그거 저 뭐야 문재인이가 또 그 그 세계 어디 무슨 헌법재판소인가 거기에 그 저기를 법으로다가 했잖아요. 그거 해제해줘. 어? 그리고 저기 한, 어, 한일 그 연합훈련 어, 그것도 이제 같이 하기로 어? 이렇게 했는데 지금 그 호사카 교수가 그러는 거예요. 이제 일본하고 이제 그 국방을 협력을 하게 되면 자위대가 독도에 상주하게 된다는 거죠. 그렇게 되면은 가뜩이나 지금 일본이 우기는데 일본 자위대가 상주하기 시작하면 그것은 일본의 완전 거의 이제 밥이 되기 쉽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그게 난 어제 그 식사 자리에서 술 한잔하는 자리에서 혹시 그래 이거 서서히 우리 저기 뭐야 동해 동해 해상에서 훈련 같이 하고 자위대가 동해 해상에 못 들어오게 돼 있었다는 거죠. 왜냐면 얘네들은 지금 일본은 그 바다 나라잖아요. 아주 사면이 사방팔방이 전부 바다잖아요. 지금 그 어, 일본 나라가 자꾸 그 해저로다가 수, 수면 아래로 지금 자꾸 조금씩 조금씩 침몰하고 있, 있어서 얘네들은 옛날부터 대륙, 대륙, 대륙이 목표인 거예요. 그런데 우리나라가 아주 요충지죠. 지금 어? 어, 대한민국이 진, 굉장히 어, 뭐, 어, 왜 요충지인지는 모르겠는데 전문가들이 아주 대단한 요충지가 대한민국이래요. 그래서 그 러시아, 뭐 중국, 뭐 얘네들이 호시탐탐 노렸던 땅이 대한민국이라는 거죠. 응?
그, 아, 그리고 이제 이 대한민국은 이제 대륙으로, 그 유럽으로도 나갈 수 있는 통로가 될 수 있는 게 또 대한민국 땅이기도 하고, 어, 이제 그 부분은 제가 이제 정확히 모르겠지만 아주 그 일본, 중국, 러시아, 얘네들이 아주 어, 눈독 들이는 땅이 한국이라는 거죠. 그리고 지금 어, 미국과 미국과 일본과 어, 중국과 러시아는 대한민국 통일을 방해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나라 그 나이 먹은 그 노인들은 어? 저도 이제 노인으로 들어가지만 저는 그렇게 늙고 싶지는 않아요. 그래도 뭔가 조금이라도 알고 알고 대응을 해야지. 그러, 그러다 보니 미국도 방해하고 이러다 보니까 북한을 아주 이제 악마로 만들어 놓고, 어, 통일해서는 안 되는 부분, 안 된다라는 거를 그 세뇌교육 해가지고, 그, 어?
무단횡단 사고 다발 지역입니다.
지금 그, 그 사람들이 반대하는 쪽으로 노인들은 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어저께 이제 술 먹으면서 그런 얘기를 했을 것 같은 거죠. 지금 바로는 어렵고 우리가 동해상에서 같이 이제 어, 군사훈련을 하다 보면 이제 그 독도 상주해서 같이 그 안보, 안보라는 그 가면을 쓰고 그렇게 이제 하자라는 얘기가 오고 가지 않았을까. 저는 이런 생각을 하거든요. 저는 윤 트럼프는 아무래도 일본인 같아. 한국 사람이라면 하긴 우리나라에 친일파가 엄청 많아요. 그 이명박도 그냥 그 일본에 아부하면서 그냥 어? 어, 알랑알랑 하면서 지, 어, 저거 뭐야 지 사업적으로 나라 어, 대한민국을 그냥 지 무대로 해갖고 어, 그랬던 그 아주 사기꾼 사기꾼 대, 대통령이었잖아요. 그래서 아 정말 참
사고 다발 지역입니다.
빨리 윤석열을 끌어내리는 것만이 대한민국 지키는 길이다. 그런 결론을 냅니다. 저는. 큰일이에요. 지금 대한민국이 하, 북한하고 손을 잡아야 세계 강국이 되거든요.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왜냐면은 원래 진짜 문재인 때, 문재인 대통령 때 우리가 통일 곧 올 줄 알았잖아요. 그런데 미국 의회에서 반대해가지고 또 틀었잖아요. 응? 왜냐? 미군, 대한민국의 미군이 상주해서 미국으로, 미국에 걷어들이는 돈이 엄청나거든요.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그리고 위기 때마다 무기 팔아먹잖아요. 뭐 미사일, 북한에서 미사일 쏜다 그러면 또 무기 막 사들여야 되고, 니네 사드 배치해 뭐해 뭐해, 그거 돈 벌어먹거든요. 그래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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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떤 방법이든지 북한과 손을 잡아서, 그때 김정은이하고 그 문재인이는 소통이 잘 되고 있었어요. 그랬는데, 그래, 그렇게 됐는데 지금 어, 이 머저리 대통령의 머저리 국민들은 북한하고, 어, 북한하고 손잡으면 안 된다 그러는 거예요. 이 머저리들이. 북한하고 손을 잡아야 돼요. 북한 국가로 따로 인정해주고 동독 서독처럼 인정해주고 북한하고 손잡아서 교류해서, 어? 자원, 그 텅스텐이고 뭐고 거기 자원이 어마어마해요. 응? 지금 중국이 싸게 가져가고 있잖아요. 그런 것들을 우리가 자원을 갖고 오면서 교류하면서 북한 또 개발하면서 또 돈 벌고 개발해주면서 돈 벌어먹고 또, 어, 육로로다가 유럽까지 그냥, 어, 기차 깔아가지고, 어? 수출하면서 물류, 물류비도 절약하고 수출도 빨라지고, 어? 시간도 단축하고 또 관광객, 관광객 유치하고, 이게 그 경제적인 그 효과는 엄청나거든요. 그런데 이 머저리들이, 특히 국민 암당 지지하는 자들이 엄청 머저리들이에요. 아주 머저리들이에요. 쟤네들은요 빨리 소탕해야 돼. 그래야 대한민국이 발전합니다. 쟤네들 없어져야 될 것들이에요. 이 머리들이 빠가고 아주 옛날 육십 년대 사고방식으로 꽉 차 있고 아주 못 써요, 못 써.
어린이 보호구역에 진입했습니다. 서행
오늘 그 이재명이가 또 그 저거 쌍방울인가 뭔지 그것 때문에, 어? 뭐, 어? 저기 소환됐는데, 어? 지지자들 엄청 갔더라고요. 그런데 그 한국, 한국당 지지자들인지 아니면은 나는 줄리가 돈 풀어가지고, 아, 줄리가 그저 안정권이 걔네들한테 돈 많이 썼잖아요. 극우 유튜버들한테. 그래갖고 이재명 대선 때 막 현장에 가서 막 방해 작업하고 막 그랬잖아요. 쟤네들은 돈, 돈 쓰는 거를 불법을 무서워하지를 않아요. 민주당은 덜덜덜덜 떠는데, 응?
그 이낙연 빼고.
사고 다발 지역입니다.
그런데 가서 이 그 저기 극우가 막 이재명 무슨 새끼 무슨 새끼 하면서 욕지거리를 하는 거야. 잘 알지도 못하면서 이 머저리들이. 어? 쌍방울에는 전혀 관련이 없고 그냥 그 뭐 뭐 부시장인지 비선지 누가 전화 한 통 어, 어, 연결시켜 준 거 외에는 어, 없대는데, 어, 없고. 그리고 또 그때 당시에 쌍방울이가 어, 북한하고 교류할 때 그때가 개성공단 있을 때인데, 어? 아주 이 새끼들이 어, 이재명을 악마로 만들고 어, 민주당을 악마로 만들고 이거 어, 이 머저리 국민들을 완전히 세뇌시켜 가지고 어? 김건희가 그랬어요. 대한민국 국민들 바보 많다고. 잘 속아 넘, 넘어간다고. 그거를 써먹고 있는 게 김건희거든요. 그러니까 아휴, 빨리 윤석열을 끌어내리는 게 답이다. 근데 내일 시청 앞 시위가 있는데 내가 이렇게 그 컨디션이 안 좋아요. 그래서 거기 가면 사람 물결도 많고 또 내가 갔기 때문에 유튜브 안 할 수도 없고 그러면 체력이 딸리거든요. 그러니까는 마음만, 마음은 가, 움직이는데 몸은 여기 있고, 어, 안타까워요. 오늘도, 어, 내가 특별한 일 없으니 서초동 가고 싶었는데, 아, 거리도 멀고 마음은 안타깝고 같이 막 외치고 싶었는데, 어? 김건희, 어? 이재명은 백삼십삼 번이나 어? 압수수색을 했는데 이재명한테 붙어있는 검사가 백 명이 넘는데요. 어? 중앙지검하고 뭐, 어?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어? 수원지검 뭐, 뭐 전부 해가지고. 응? 그런데 김건희한테는 단 한 명도 안 붙어있고 압수수색뿐만 아니라 어? 소환조사 한 번을 한 적이 없는 거예요. 이런 불공정한 나라가 도대체 어디 있습니까? 이거는 오히려 어? 뭐야, 좌파. 좌파는 저것들이에요. 간첩들은 저것들이고. 간첩들을 두 명이나 의원, 국회의원 시켜줬잖아요. 응? 그리고 어? 법 위반하고 어? 막 어, 끌고 나가고 나라를 법도 밟아가면서
무단횡단 사고 다발 지역입니다.
공정과 상식도 없고 법도 없고 원칙도 없고 빨리 이 이번 총선만큼은 총선부터 이 국민 암당 없애야 돼요. 죽여버려야 돼. 쟤네들은 없애버려야 돼. 아예 이제는 씨를 말려야 돼. 여기 어? 그래야 나라가 발전합니다. 이거 아주 사상들이 어, 저 새끼들은 칠십 년대부터 그 친일, 친일파 그 디엔에이가 쭉 끌어올려져 가지고 그 친일, 친일파 정책, 친일파, 어, 나라 운영 이거를 답습하면서 계속 온 그 세력들이라 아주 못 써. 이 나라, 나라 말아먹을 것들이야. 쭉 보세요. 대통령들, 어? 대통령들 구속된 것들은 다 저기, 어? 국민 암당 것들만 구속됐어. 왜? 부패를 해먹었거든.
사고 다발 지역입니다.
응? 막 나라 가지고 막 뭘 해먹었어 그냥. 응? 무슨, 어? 기업을 만들어 갖고 무슨 토, 토건, 토건업을 만들어 가지고 막 다 해먹었어. 다 구속됐잖아. 구속된 것, 구속된 대통령들 보세요. 국민암당이에요. 왜? 옛날부터 그런 걸 배워오면서 그대로 했기 때문에. 음. 그러니까 우리, 어, 빨리 그 저거 그 윤 트럼프 끌어내리고, 윤 트럼프 끌어내리고 국민 암당, 어, 빨간 것들, 빨간 색깔, 빨간 물결 빨리 없애고 온 나라를 그냥 파란 물결, 파란 물결에서, 어, 그래가지고 하, 조금이나마 나라를 그 깨끗하게 만드는 거, 거기에 우리 노력합시다.
무단횡단 사고 다발 지역입니다.
오전인데 어제 그 윤 트럼프 그 아주 그 좀 심각, 심각한 상황이라 제가 아침에, 어, 이렇게 방송했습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